안녕하세요. 머니네버슬립 짐재 에디터입니다. 어, 엔비디아가 엄청난 일 분기 호실적을 또 발표했죠. 실적 발표가 있고 나서 애널리스트들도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보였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간단하게 시장 반응을 좀 짚어보고자 합니다. 현지 시간으로 오월 이십이일 장이 마감하고 엔비디아가 회계연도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하면서 기다리던 실적이었는데요. 이후 급등한 주가만 보아도 쉽게 짐작하실 수 있겠지만 또 한 번의 호실적을 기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어, 간단히 숫자부터 확인해보면요. 엔비디아는 이번 분기에 이백육십억 사천사백만 달러의 매출을 올렸는데요. 전년 동기와 비교해 이백육십이 퍼센트나 폭증한 수치예요. 직전 분기와 비교해도 십팔 퍼센트 증가한 수준이고요. 어, 수익성도 좋았습니다. 엔비디아가 워낙 마진이 탁월한 비즈니스 모델을 두고 있기 때문인데요. 어, 덕분에 매출 상승보다 더 높은 폭의 이익 증가를 나타냈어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 육백구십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순이익 역시 전년 동기 대비 육백이십팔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어, 희석 주당 순이익은 논갭 기준으로 육 점 일이 달러를 기록했어요. 엘이에스지가 집계한 애널리스트 평균 전망은 매출 이백사십육억 오천만 달러에 주당 순이익 오 점 오구 달러였는데요. 어, 즉 가뜩이나 높았던 월스트리트 기대도 상회하는 수준의 실적을 내놓은 셈입니다. 엔비디아의 엄청난 실적 상승을 이끈 건 역시나 데이터 센터였습니다. 이 기업의 데이터 센터 부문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사백이십칠 퍼센트 증가했고요. 직전 분기 대비로는 이십삼 퍼센트의 증가를 기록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콜레트 크레스 씨에프오는 enterprise 및 소비자 인터넷 기업 등 모든 고객 유형에 대해 데이터 센터 매출 증가가 나타나고 있다며 전방위적으로 데이터 센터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매우 높음을 과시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역시나 대형 클라우드 기업들이 견인한 매출이 주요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등 대형 클라우드 기업들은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 매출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어, 엔비디아가 제시한 가이던스도 살펴볼까요? 엔비디아는 이 분기 매출 가이던스를 이백팔십억 달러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제시했습니다. 이번 분기와 비교해 무려 이십사 퍼센트의 매출 증가를 전망한 것인데요. 뭐 엄청난 자신감이 느껴지는 수치죠. 실적과 더불어 가이던스 또한 월스트리트 전망을 훌쩍 뛰어넘는 수준이었어요. 애널리스트들은 이 분기 매출 전망을 이백육십육억 달러 정도로 보고 있었습니다. 사업적인 성과 외에도 엔비디아 투자자라면 꼭 알아야 할 소식도 있습니다. 바로 액면 분할에 대한 내용이죠. 엔비디아는 보통주를 일 대 십으로 액면 분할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육일 장마감 기준 보통주를 보유한 투자자는 유월 칠일 장마감 이후 한 주당 보통주 아홉 주를 추가로 받게 됩니다. 뭐 실적이 잘 나왔고 주식 분할을 하고 뭐 앞으로 블랙웰 플랫폼에 대한 기대가 어떻고 뭐 다 좋습니다. 그런데 결국 남는 질문은 한 가지인데요. 그래서 엔비디아 과연 앞으로는 어떨까요? 지난 여러 분기를 지나며 엔비디아에 대한 애널리스트들의 전망은 계속 올라가기만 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실적을 발표하면 주가가 전고점을 경신하고 그러면 애널리스트들은 목표 주가를 또 상향 조정하고 이러기를 반복했죠. 그리고 이번 분기에도 뭐 딱 똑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오월 이십삼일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지켜본 애널리스트들은 또 한 번 대거 목표 주가를 올렸습니다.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등 이날 스무 곳 가까이 되는 기관에서 엔비디아에 대한 투자 의견을 새로 내놓았는데요. 한 곳도 빠짐없이 모두 목표 주가를 올렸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담한 목표 주가를 제시한 기관은 캔터 피츠제럴드였는데요. 무려 천사백 달러의 목표 주가를 내놓으며 이십삼 일 종가 대비 삼십사 점 팔팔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어, 번스타인의 스테이시 라스콘 애널리스트는 엔비디아의 내러티브는 아직도 한참 남아있다며 아직 정점 근처에도 가지 않았다고 평가했죠. 뭐 사실상 에이아이 열풍이 계속되는 한 엔비디아의 실적이 꺾일 염려는 거의 없습니다. 이 기업은 하드웨어 스펙상으로 따져도 업계 최고 수준의 반도체를 설계하고 있고요. 어, 무엇보다 엔비디아 쿠다는 다른 fabless들이 에이아이 시장에서 엔비디아와의 경쟁을 꿈꾸지도 못하게 만드는 강력한 경제적 해자로 작용하고 있어요. 만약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계속됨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의 주가가 하락한다면 그것은 valuation 문제이거나 외부 거시경제 환경에 의한 조정일 가능성이 더 높아 보여요. 어, 엔비디아의 강력한 시장 지배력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수없이 많이 언급했으니 굳이 부연하지는 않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참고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어, 엔비디아의 시장 지배력, 계속되는 에이아이 수요 외에도 단기적으로 엔비디아가 맞이한 또 다른 호재가 있는데요. 바로 아까 언급드렸던 주식 분할입니다. 주식 분할은 주식의 액면가, 즉 한 주당 가격을 낮추기 위해 하나의 주식을 여러 개로 쪼개는 것입니다. 앞서 엔비디아가 일 대 십의 비율로 주식 분할을 계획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 현재 주당 천 달러에 달하는 엔비디아의 주식이 주당 백 달러 수준으로 액면가가 낮아질 것이라는 뜻입니다. 주식 분할 자체는 해당 주식의 액면가를 낮출 뿐 시가총액에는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않는데요. 그럼에도 이것이 엔비디아에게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이유는 주식 분할이 유동성을 촉진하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주당 가격이 천 달러인 주식과 한 주당 가격이 백 달러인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 어느 쪽이 더 거래가 원활할까요? 당연히 후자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당 가격이 낮아지면 거래량이 늘어나는 효과가 생깁니다. 지금처럼 상승 흐름을 맞이한 엔비디아 입장에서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것은 긍정적으로 작용할 확률이 높죠. 애플, 테슬라 등 주식 분할을 모멘텀으로 삼은 기업은 미국 증시의 역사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엔비디아의 호실적으로 동반 상승을 꾀할 수 있는 수혜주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실 그동안 엔비디아를 팔로우업 해오신 분들이라면 이미 익숙한 이름들일 거예요. 먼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습니다. 엔비디아 반도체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을 제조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아주 대표적인 엔비디아 수혜주로 꼽힙니다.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랠리가 시작한 이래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가 역시 매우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죠. 엔비디아의 가이던스가 좋다는 것은 당연히 에스케이 하이닉스에게도 호재로 작용합니다. 다음은 티에스엠씨입니다. 엔비디아가 설계한 반도체를 생산하는 유일한 파운드리죠. 티에스엠씨는 엔비디아의 고성능 에이아이 반도체를 전량 수주에 생산하는 기업인 만큼 엔비디아의 가이던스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입는 기업입니다. 그 많은 주문량을 다 티에스엠씨가 처리하게 될 테니 말이에요. 다음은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입니다. 이 기업은 서버를 제조하는 기업인데요. 엔비디아의 짝꿍격의 기업입니다. 엔비디아 반도체와 호환이 되는 서버 인프라를 구축하는 곳이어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또한 그동안 이 에이아이 랠리에 같이 참여해왔죠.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 함께 자세히 다룬 적 있으니까 같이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외에도 델, 마벨 테크놀로지, 아스테라 랩스 등 많은 기업들이 엔비디아 수혜주로 꼽히고 있는데요. 어, 동종 업계의 여러 기업들의 주가 향방도 함께 유심히 살펴야겠습니다. 여러모로 미국 증시의 역사에 남을 랠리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엔비디아입니다. 과연 이 기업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네요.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